어느 날 저는 평소처럼 유튜브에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빨간색 알림 버튼을 눌렀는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. 그렇습니다. 무려 보라매님이 댓글을 제 채널에 단 것이었습니다. 거기에다가 구독까지 해주셨더라고요. 솔직히 처음엔 믿기지 않았습니다. 그냥 보라매님을 따라한 사칭 정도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런데 진짜였습니다. 여기서 보라매님이 누군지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 간략히 말씀드리자면, 보라매님은 제가 가장 존경하는 유튜버인 십일만의 구독자를 가지신 랑깨님님의 스패너이자 구천 유튜버입니다. 그래서 여기 제 카톡에서의 리액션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작은 제 채널에 보라매님이 방문해주셔서 영광입니다. 앞으로도 영상 열심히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최선을 다해 만든 영상을 꾸준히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을, 그냥 이 영상만 보고 가실 거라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지금까지 벤티칼이었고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